소녀상 농성 2001 투쟁!
투쟁!
늘 함께 있어 소중함을 몰랐던 거죠. 언제나
소녀상 농성 2001. 나에게 소녀상이란 빛나는 청춘. 나에게 소녀상이란 내 청춘을 다 바쳐도 좋을 만큼 투쟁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와 통일을 위해 이 청춘을 다 바쳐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힘들어도 지쳐도 쓰러지지 말고 내일을 생각하며 일어나요. 사업에 실패했어, 사랑에 실패했어. 그 어떤 것도 우리 쓰러뜨릴 순 없어. 알고 있죠, 세상에 당신 혼자가 아니란 걸.
나에게 소녀상은 민족의 자존, 시민분들과의 추억, 청년의 양심입니다. 이 자존적이고 민족적인 소녀상 투쟁에 시민분들과 집단으로 연대 단결하며 함께하는 청년의 양심적인 행동 같이 투쟁합시다. 투쟁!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소녀상 농성 2001. 나에게 소녀상 농성이란 해방의 역사.
그곳에
소녀상 농성은 우리 민족의 진정한 해방을 위해 써나가는 역사입니다.
사랑이 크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다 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완전한 해결, 우리 민족의 진정한 해방을 위해 써나가는 이 길에 모두 함께해주세요.
알고 있어. 밝아오는 빛을 맞이하며 눈빛 선 모두들의 모습을 주위를 둘러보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죠. 세상에 가득 차 있는 미움과 아픔들이 나를 서로를 미워하는 그런 마음들을 조금만 가슴을 열어 우리 서로의 사랑을 나누어봐요. 서로에게 조금씩 사랑을 보일 때 서로에 대한 믿음을 키워나갈 때 싸울 일 없어, 기분 나쁜 일도 없어.
소녀상 농성 2001. 나에게 소녀상이란 평화의 바람. 소녀상은 아픈 식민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소녀상은 우리 민족의 평화의 바람을 불어올 것입니다. 네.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소녀상 농성 2001. 나에게 소녀상 농성이란? 소녀상을 지나는 이들 가슴 마다마다에 평화의 씨앗을 심는 공간입니다.
모두 함께
언젠가 만발할 평화의 그날을 위해 여러분도 함께해주세요. 안녕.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가 해냈어요. 두려움은 없어요. 슬픔도 이젠 없어. 우리 마음을 여기에 모아 기쁨의 축제를 열어요.
처럼 살아가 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소녀상 농성 2001 애국적 한일합의 폐기하고 반일투쟁 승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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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